자, 수술 중입니다. 자, 수술 완료. 아이고. <laughs> 안녕.
Samba.
아이고, 왜. 정기검진이에요. 우선은 차트를 좀 볼게요. 안녕하세요. 드림이 친구들 드민입니다. 오늘은 은순이가 투순 엄마를 따라서 같이 동물병원에 갈 거예요. 바로 출발할게요. 은순이가 엄마 동물병원에 도착을 했고요. 투순이를 여기로 데려올게요. <laughs> 먹는 것 봐.
Ah, Wissett.
그리고 직원을 한 분 더 구했어요. 암스트롱 해리라는 분이시고요. 이분과 함께 우리 은순이랑 투순이랑 같이 운영해볼게요. 자, 오랜만에 출근하는 거니까 청소 좀 할게요. 자, 청소기 청소 시작하기. 그리고 모든 먹이 그릇 채우기. 그리고 지저분하다. 이것도 치울게요.
Oh.
그리고
Yibs. <laughs>
투순이는 수의사 유니폼으로 갈아입기. 아직 은순이가 동물들을 치료하기엔 조금 많이 경험이 부족하니까 우선은 엄마를 도와서 수의학 공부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수의사 유니폼으로 갈아입기. 우선은 문 열게요. 영업 개시. 오랜만에 진짜 동물병원 출근하니까 기분이 새롭네요. 자, 새로운 직원도 왔어요. 관리할게요. 자, 교육시키기, 간단 교육시킬게요.
Ah.
Veranoi, Queba,
Huh?
근데 이분 귀엽다.
Parsakong,
머리띠.
Huh. Yabba Frollis.
Darboy,
그리고 필요한 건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Me? Oh, tell a Jim Wibsey.
Torkachusen,
아프라!
Gaba,
아프라 코가!
Ah, <laughs>
아이고. <laughs> 자, 은순이는 연구활동하게 할게요. 첫날부터 일하는 거 좀 무리니까 제조하기, 캣닙 기반의 진정제, 그리고 진짤때 특급 강도의 긴장 이완 세럼. 네. 그리고 또 연구활동하기 해놓고 투순이가 환자 맞이하기. 어서오세요.
Yambala
자, 환자 치료하기.
Azi.
아유, 아프라.
Huh?
자,
Ah.
진찰할게요. 우선은 코 검사하기 없나? 체온 재기. 아파.
Uh-huh. Oh, Balanif.
숨소리 듣기.
Ah, Chankina. Oh, oh, <laughs> Rubish.
입 검사하기.
Bipatin. Bep.
됐습니다. 초강력 코감기라고 합니다. 치료. 주사 놓기, 도취감 진행.
Fanoi.
아고. 어? <laughs> 아유, 착해.
Oh, Kana.
자, 투수는 와플의 진찰과 치료를 마쳤습니다. <laughs>
Banasa? Fina Quift.
자, 환자 맞이하기.
Oh. Vinaya.
버네스 안나.
Oshkrum.
호랑이 치료할게요.
Azrab.
자, 오세요.
Sua. Ah. Yalmish. <laughs> Shabini.
<laughs> Noosh, noosh, gane.
자, 아파. 코감기인가? 자, 체온 재기.
Oh. Ah. Bimbo Yonki.
입 검사하기.
Huh.
심장소리 듣기.
Panadayula.
코웃음 열병이라고 합니다. 치료.
Huh. Aha.
오잉? 수술대로 이동하기인가 이거?
<laughs>
Kanazoid me.
가자. 아, 귀여워.
Tiru, Swaby.
일 잘하나 볼까요? 잘하네요. 자,
Aha.
Spino? <laughs> Yeah, Fruz.
우리 은순이. 은순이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 수술 중입니다. 자, 수술 완료. 아이고. <laughs> 수술은 아주 성공적으로 됐습니다.
Aha.
고생했죠. 자, 됐습니다. 이제 다음 손님. 얘기하러 간다. 주인에게 비용 청구하기. <laughs>
Umazor.
가시면 어떡해요? 돈은 주고 가세요.
Oh.
Barano.
아, 계시네. 차마 못 들어가겠어요. 수술은 잘 됐습니다.
Gaba.
<laughs> 자, 그 다음 손님. 환자 맞이하기.
Ibitobe.
Aflin.
Ah.
무슨 일이시죠?
Guna
얼룩의 상태가 좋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Mitzel.
Jim Wibsey. Huh.
Save room.
Uh-huh.
자, 얼룩아.
Uxoy. Ferric.
아이고, <laughs> 호랑이 기운 없어. 금방 잘 아물 거야.
Ah. Sul.
자,
Oh, Ufrau. So Ubi.
얼룩이 진짜랄게요.
Huh.
체온 재고요.
Ah.
Grimbo wig.
심장 소리 듣기.
Hirosh.
아, 귀여워.
Annoy. Mampiaki. Dapdono.
Aha!
자, 장기 마그마와
Urunga.
Ram.
치료할게요. 자, 주사 놓기, 항바이러스제.
Uboa. Upenula.
Ah, Geshla.
Easy. Free.
Ah. Dolphus Bravoda.
<laughs>
<laughs> Wamadoi.
자, 치료 완료했어요. 버네스 하나 또 오셨네? 아, 너무 자주 오시는 거 아닌가요?
Pando?
아이고, 아이고. 그래요. 아플 땐 바로 오는 게 좋죠. 자, 환자 맞이하기.
Aha.
아이고.
Sibibwa.
Oshquum.
자, 오늘 양이 정기검진을 받으러 왔습니다, 선생님. 아, 정기검진.
Azrab.
아, 네, 어서오세요.
Bea.
Ah.
치료 지금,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는데요?
Abimo. Ah. Bekinja.
내가 치료할 수 없나? 아, 치료한 건가? 만족하신 것 같은데요, 지금?
Harnaquap Dufa?
오, 잘했어요. 안녕.
Samba.
아이고, 왜. 정기검진이에요. 우선은 차트를 좀 볼게요.
Ah, za. Oh. Ah.
저번에 정기검진 때는 와, 바로 자, 치료, 숨소리 듣기, 그리고 체온 재기.
Ah. Hey.
아, <laughs>
Oh. Ooh.
<laughs>
You're
정상 체온이고요. 건강한 수준의 귀염이라고 합니다. 반응성 좋은 기고, 막히지 않은 코, 그리고 표준적인 냄새. 다행이다. 자, 예방주사 놓을게요.
Uh-huh. Oh, Balanib.
아유, 착해.
Fanoi.
오잉?
Pokana.
<laughs>
Oh. Oh, Mita.
자, 됐습니다. 아픈 곳이 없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직원이 치료를 잘해서 너무 기특해요.
Oh, tell
자,
Zizi Wag.
Jim Wibsey.
칭찬합시다.
Oh,
자, 칭찬하기.
Oh.
Illinois. <laughs>
그리고
Oh, Chorg.
필요한 건 없는지 확인할게요.
What?
Peric.
Uh-huh.
안녕, 잘 가.
Hasanu.
Oh,
<laughs> 오, 페르시안.
Suna.
Wibisuk.
<laughs>
그거 간식 다 팔렸어요. 오.
Zisamba.
자, 어서오세요.
Oh, Rabla. Shemba.
자, 환자 맞이하기.
Aflin. Skuna
페르시안 치료할게요.
Oh, Lempima.
Missile.
오세요.
Ooh.
아, 귀여워.
Conkutu Pulsa. Yibs.
Huh. Usmavadish.
자, 진찰할게요.
Ha!
우선은 귀검사,
Huh.
눈검사, 입검사.
Huh. Wissadib. Huh? Elzinib.
하나만 해도 되겠네요.
Narble.
아,
Haha. Aha!
됐습니다. 자, 프리즘 배설물 역병이라고 합니다.
You're
치료, 약물과 비스킷, X 약물과 비스킷.
Mm-hmm. Kenda. <laughs> Rinka.
아이, 맛있어.
Dorna.
Oh, Warnka.
자, 투수는 페르시안의 진찰과 치료를 마쳤습니다. 아, 좋아요. 아주 순조롭게 잘 되고 있네요.
Vanessa.
자, TV는 그만 보시고요.
Sul Sul Tarif.
물론 손님은 없지만 TV는 그만 보세요.
Ah.
제조 요청하기, 간식,
Ah. Hmm.
불타는 시나몬추 만들기 요청할게요. 손님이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어서 간식 만들어주세요.
Yishla.
Ah.
Rinishup. Shishtawab.
Oh, Ufa Taru.
Yibs.
자,
Oh, Grasha.
환자 맞이하기.
Oh, Febine.
간식이 하나도 없잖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바로 만들게요.
Yambala.
<laughs> Kipuna.
아우, 귀여워라.
Oh. Lemtim Yanabi.
Harabao. Web Mabiza Shibu.
자, 진찰. 입검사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Bipitin.
체온 검사할게요.
Bep. Huh. Oh. Bimbo Yongi.
자, 완료했습니다.
Ha ha!
심한 구토라고 합니다. X 약물과 비스킷.
Biru. Jabin. Batanabi.
자, 치료 완료했어요.
Bena Wexa?
자, 환자 맞이하기.
Oh,
자, 치타가 상태가 좀 이상하대요. 네, 살펴볼게요.
Plum. Azrab.
Torb.
아우, 아파. 올라와.
Hmm.
자,
Oh.
진찰. 체온 재고요. 피부털 검사할게요.
Ah.
자, 심장소리 듣기.
Birosh. Hmm. Hmm. Mm-hmm. Aha! Uranka.
됐습니다. 치료. X 약물과 비스킷. 자, 차단시키고.
Skooma. <laughs> Uh-huh.
Oh, Gufka.
Sarpava Lemta
아유,
Ozark.
Yanabi.
맛있어요. 와, 다 나았어요. 지금 은순이가 매우 불편합니다. 은순아, 화장실 가자. 은순이 지금 <laughs> 자, 자, 자. 사용하고. 아이고, 네. 소리야, 괜찮아?
Ha!
자, 입검사하고요. 아이고, 체온 재고요.
Oh. Panadiola. Uh-huh.
Oh, Ofa.
Oh, Balanev.
Bamoy. Oh.
Uranka. Ha!
자, 됐습니다. 치료. X 약물과 비스킷.
Zarkini? Oh!
아이고, 환자 달랠게요. 반려동물 달래기.
Huh. Mifwa. Shimpa Mubis? Huh?
아팠어. 아, 소리.
Wanjini Hanrum. Oga Ru. Shanawi Palingo.
괜찮아, 괜찮아.
Yabahorm Lere. Shimpa Mubis? Huh? Phoeba Ifta. Zombo.
자, 됐습니다. 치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Ha! Biru. Jabin.
<laughs> 아이, 맛있어.
Batanabi.
소리 치료 끝났어요?
Bena Wexa?
됐다.
Hmm. Oh, DZ Wog.
착한 가격에 서비스도 훌륭하군요. 아, 맞다. 가격 좀 올릴까? <laughs> 제일 올렸구나. 광고도 되게 센 거 하고 있네요. 플래티넘 패키지. <laughs>
Ooh, Barig.
안녕히 가세요. 소리 안녕. <laughs> 소리가 안녕 이런다. 자, 우리 직원분께 칭찬. 오늘 고생하셨어요. 아유. 자, 칭찬하기. 바로 레벨 2로 승진시킬게요.
Uh-huh. Krifoba.
Gibbs?
그래도 오늘
1G?
Ah.
왔는데 치료도 잘하고 청소도 잘했어요.
Oh, Nerva Steve.
Ubane.
Steve.
어?
Oh,
Fizak?
왜 은순이로 뜨지?
Droga.
Stabi.
<laughs>
Hebo!
<laughs> 분명 승진은 이분이 했는데.
Oh, Illinois.
자, 감사합니다.
<laughs>
Uh-huh.
어? 같이 레벨 2가 된 건가? 뭐지?
Oh.
자, 그동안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인정해주시니 기쁘네요. <laughs> 됐습니다. 영업, 이거 안 치우셨다. 이거는 청소기로 치우라고 할게요. 자, 영업 종료. 자, 오늘은 가세요. 자, 리뷰 80개고요. 순수 2757. 역시 동물병원이 최고네요. <laughs> 방문한 손님 수는 9명이고요. 영업시간은 11시간입니다. 발전 요소는 분위기와 서비스 가치고요. 강점은 서비스 품질입니다. 자, 직원은 암스트롱 해리시고요. 지금 만족하는 상태고요. 그리고 계속 직원 교육을 시킬게요.
Ah, Zagoo.
자, 안녕히 가세요. 자러 간다고 합니다. 이거 청소하고요. 은순이랑 투수는 집으로 갈게요. 가자. 청소하겠죠? 청소기가. <laughs> 은순아 가자. 은순이 게임 중이에요. 많이 올랐나? 수의학 레벨 4입니다. 오, 한 5 넘으면요. 같이 진찰하도록 할게요. 가자. 오늘은 엄마 따라서 처음으로 동물병원에 와서 일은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연구활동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수의학 기술도 많이 높였고요. 앞으로 좀 더 높여서 같이 진찰하도록 할게요. 은순이가 케이크 먹는데요. 아이고, 댕댕이. <laughs> 댕댕이. 댕댕이 씻고요. 옷도 갈아입을게요. 댕댕 깨우기? 잘 건가 봐요. 잘 거야. 아이고. 자, 자. <laughs>
Oh.
별이야.
Febene Lovo.
Oh. Oh, Ben Koi.
별이 잡니다. <laughs> 별이 배봐.
Yaba.
맘마 많이 먹었어. 우리 아가들 좀 볼까요? 냥냥이 왜 기분이 안 좋아요? 냥냥이가 친밀함, 쓰다듬기,
Huh. Oh. Bimba.
레이저 포인트로 놀기 할게요.
Oh.
그리고 별냥이, 별냥이.
Ah, Suna.
별냥이가 허기 배고프구나. 거기 맘마 먹어.
Huh?
자, 모든 먹이 그릇 채우기.
Love
비비야.
Oh, oh.
놀아줘요. 아, 놀아줘요. 놀아달래요. 레이저 포인트로 놀기. <laughs> 별이 되게 잘 자네요. <laughs>
Leave day.
Ah, on Chibi.
자, 비비랑 놀아주세요. 양양이가 그렇게 기분, 아, 배고프구나.
Oh, Neeb.
살금살금 걸어가는데? 뭐지?
Sharbin.
살금살금? 뭐, 귀여워.
Arb.
Mm. Mm.
Ah.
자, 당당히 씻자.
Ooh. Embal Yahorn.
자, 의상 바꾸기. 그리고 목욕하기.
Ugh. Fwinu. Ugh.
놀아준 건가?
Bonazor Smeeb.
무슨 일이니? 물어볼게요. 아, 배 아팠어?
Oh, Galipo
오, 양양아, 무슨 일이니? 아, 배고파요.
Elvansa.
배고파.
Wessa Fuji Peachy.
여기 밥 있는데? 자, 클릭도 안 되고.
Evo Lava.
밥 먹어?
Hmm.
자, 은순이 옷 갈아입고요.
Mm.
갈아입고, 그 다음에
<laughs> Yibs. <laughs> Femaps. It's Yumba.
<laughs> 자, 댕댕이 씻었어요. 아유, 개운해.
Oh! Oh!
<laughs> 아유, 개운해.
<laughs> Aspa.
전화 왔다. 안녕, 은순, 나야, 라엘. 오늘 밤 같이 놀지 않을래? 나이트클럽? 야, 너희, 야, 고등학생이잖아. 자, 우리 청년 되면 가자. 자, 우선은, 투순이가 옷 갈아입고, 복장 갈아입고, 댕댕이 산책 좀 시킬게요.
짧은 산책. 갔다 와. 아이고, 아이고, 싸운다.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냥냥이랑 비비 같은데? 아이고, 왜 또 싸워? 덮치기. 낮잠 자기. <laughs> 아유, 정말. 아유, 그만해. 잠깐만, <laughs> 진짜. 중간에 말리지 못하네요. 지금 별이가 보고 있고 난리 났어요.
Oh, no.
그만, 그만. 진짜. <laughs> 야, 너희 왜 이렇게 싸워? <laughs> 아, 정말. 아유, 기다려봐. 아니, 왜 이렇게 싸워요? 자, 무슨 일이니? 왜 싸운 거야? 또 물어볼게요. 그리고 은순이가 비비한테. 아유, <laughs> 진짜. 무슨 일이니 안 나오네? 아, 안아줄게요. 자, 그리고 냥냥이도 안아줄게요. 너희 왜 이렇게 싸워?
Oh, Sachimazig.
그게 아니고. 배가 고파 죽겠어요. 루벨리앙트 디너 레스토랑에서 같이 저녁 먹을래요. <laughs> 라엘이한테 연락이 왔어요. 다음에 같이 먹으러 갈게요. 그게 아니라. 아, 냥냥은 무언가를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Fire Whoopee.
아,
<laughs>
비비랑 싸웠어요. 아, 아. 오. 자, 쓰다듬고요. 좀 위로해줄게요. 자, 빗질하면서요. 말 걸게요. 말 걸고 그 다음에 놀아주기. 레이저 포인트로 놀기.
Hempe Chilo. Oh. Rokita.
아이고, 남편 별이가 계속 옆에 있어주네요. 괜찮아?
Woimek Faroob. <laughs> Shishali. Obila Snafe.
아유, 좋아. 비비는 괜찮나?
Kun.
아, 비비야. 아, 미안, 비비야. 볼일 보고 있었구나. 그래.
Zagu!
자,
Yawebi Splecky. Amushbina Gome. Gobi? <laughs> No bean.
비비 귀여워하기. <laughs>
Uh-huh.
자, 은순이가 오늘 엄마 동물병원에 함께 가서 엄마 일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수의학 기술도 배우고 그랬어요. 아이고, 비비 왔어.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